이사야 사십팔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십팔 장 십칠 절부터 함께 읽습니다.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네 평강이 강과 같았겠고 네 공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며 네 자손이 모래 같았겠고 네 몸의 소생이 모래알 같아서 그의 이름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겠고 없어지지 아니하였으리라 하셨느니라. 너희는 바벨론에서 나와서 갈대아인을 피하고 즐거운 소리로 이를 알게 하여 들려주며 또 땅, 어, 땅끝까지 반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야곱을 구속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막으로 통과하게 하시던 때에 그들이 목마르지 아니하게 하시되 그들을 위하여 바위에서 물이 흘러나게 하시며 바위를 쪼개사 물이 솟아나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를 깨우시고 주님 앞으로 인도하시며 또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늘 고백하고 있사오니 오늘도 하나님이 가시는 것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멈추시는 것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잘 알아보고 알아듣고 분별할 수 있는 영적 분별력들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 아멘으로 받았사오니 이 말씀 속에서 지혜를 얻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을 읽다 보니까 십팔 절부터 그런 이야기를 하죠. 평강이 강 같았겠고 바다 물결, 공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고 자손은 모래알 같았을 것이고 소생은 모래알 같이 끊어지지 않았을 거고 없어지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죠. 그 말은 지금 끊어지고 없고 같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상황은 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었고 다른 상태로 만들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뭔가를 잘못하고 실수해서 자기들이 마땅히 누려야 될 복을 누리지 못하고 다 끊어져 버렸다, 이런 의미죠. 그럼 이제 처음 읽었던 말씀으로 돌아가서 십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을 무엇으로 누구로 계시하고 계시는지를 보면 그 답이 나올 거예요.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그리고 너희들로 하여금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말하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이미 이전에 하나님께서 마땅히 어디로 가야 될지를 가르쳤고 무엇이 유익한지를 알려주셨고 이끌어 주셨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이 거역했기 때문에, 명령에 주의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되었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런데 또 마지막 말씀 가서 보니까 이렇게 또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이제 바벨론에서 나와라. 그리고 갈대아인을 피하고 즐거운 소리로 이를 알게 하여 들려주며 땅끝까지 반포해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야곱을 구속했다 해라. 구속했다 해라. 그러니까 구원받았다라고 모든 민족들에게 선포해라 라는 말씀이고요. 그 말은 이제 삼 단계로 나뉘게 돼요. 어떻게 나뉘냐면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가르치고 말씀하시고 인도하셨다. 그런데 백성들이 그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을 거역함으로 마땅히 누릴 수 있는 권리들을 누릴 수 없었고 하나님이 주신 복도 가질 수가 없었고 다 잃어버리고 끊어지고 죽게 생겼다. 그 말은 포로로 사로잡혀가게 됐다라는 의미고요. 세 번째 단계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멈추지 않았고 끊어지지 않아서 이제는 너희들을 포로로 잡아간 그 바벨론으로부터 구원했으니 이제는 나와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신 이 구원을 땅 끝까지 이르러서 반포하며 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너희 조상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그들을 이끌고 나오신 분이고 광야에 걸어갈 때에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신 분이 바로 그 하나님 여호와시다. 그가 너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시요 너희를 인도하신 하나님이시다. 누구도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떠나 악인이 된 상태에서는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평강을 맛볼 사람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바벨론에 사로잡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고 구원하실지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사로잡혀간 딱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 말씀을 거역했기 때문이죠. 말씀대로 살아가야 될 그들의 인생을 거역으로, 불순종으로, 불신앙으로 바꿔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좋지 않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 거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제 이 말씀 속에서 오늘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우리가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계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계시라고 하는 것은 감춰져 있는 비밀을 꺼내서 보여주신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죠. 나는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가르치는 하나님이다. 나는 너희를 인도하는 여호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건 뭐냐면 미리 말씀하신다라는 것이고 미리 알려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마땅히 행할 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미 말씀을 통해서 드러내셨고 깨닫게 하셨고 가르쳐 주셨고 또 유익하도록 인도해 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 위에 서 있고 그 말씀을 단단히 붙잡고 그 말씀의 뿌리를 내리고 산다면 하나님이 허락하신 복을 누리게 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말씀을 거역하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이 더 이상 우리의 보호자로서 우리의 인도자로서 아무것도 행하지 않으심으로 우리의 선택의 결과로 우리는 벽에 부딪히게 되고 수렁에 빠지게 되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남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 있던 평강과 기쁨도 사라지게 되고 그 다음부터는 우리 안에 있는 그 혈육에 속해 있는 강한 집착이나 또는 하나님을 향한 거역함이나 죄를 향한 불순종들이 나와서 우리의 삶을 피폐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들여다봐도 어떤 상황에서는 별거 받은 것도 없고 행한 것도 없는데 마음이 평안하고 기쁘고 즐겁지만 또 어떤 경우에는 내가 애를 쓰지만 마음에 평안이 없고 불안하고 두렵고 또 걱정되고 마음이 늘 이렇게 흔들리는 상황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하나님과 친밀할 때면 내가 이유를 모르게 기쁘고 즐거운 상황이 내게 일어나지만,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가게 되면 내가 애를 쓰고 있어도 나는 여전히 불안한 상태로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그와 같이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미 우리에게 드러났으니 그 말씀을 가까이 하고 가까이 사는 것 속에 자유가 있고 그 속에 행복이 있고 그 속에 기쁨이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훨씬 이해가 쉬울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만드시고 다 갖추어 놨어요. 마치 우리가 어느 집에 이사하기 전에 살림부터 싹 구입해서 들여놓고 이삿날 받아서 쑥 몸만 들어간 것과 같죠. 아담과 하와가 눈을 떠보니까 자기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조건이 갖춰져 있는 에덴 동산이었어요. 그래서 동산에서 이렇게 눈을 떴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동산 안에 있는 모든 실과는 먹되 선과 악을 구별하게 하는 저 선악과만큼은 먹지 말아라. 먹으면 정녕 죽을 거다라고 말씀이 주어지죠. 그래서 그들이 다 갖춰져 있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 때는 거치는 게 없었어요. 모든 것이 평안하고 행복했고 하나님과 함께 거기를 거닐 수 있었죠. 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으로부터 떠나고 하나님을 거역했을 때 그들은 하나님이 거니는 소리를 듣고 나무 사이에 숨어야 했고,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자기 몸을 뭔가를 통해서 나뭇잎으로 가려야 했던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사단이 찾아와서 미혹할 때에 하와가 그 말을 듣자 그의 눈이 싹 달라졌어요. 보는 것이 달라졌어요. 똑같이 보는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사물들이었지만 미혹하는 소리를 듣고 마음이 팔린 상태에서 보니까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바라볼 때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다르게 보였다는 거예요. 그 전에까지는 아무렇지도 않게 아, 저거는 손대면 안 돼, 저건 먹으면 죽을 거야, 이 생각을 가지고 살던 사람들이 그걸 바라보면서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탐스럽게 바뀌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이 그들을 안에서 다르게 느껴지기 시작한 거예요. 이 상황을 잘 보시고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이 내게 다른 방향으로 보이기 시작한다면 주의해야 돼요. 혹시라도 내 안에 누가 생각을 넣어줘서 누구와 대화하는 가운데 누구로부터 어떤 소리를 들었을 때 내가 보던 그 모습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하면 그건 위험 신호라는 거예요.
봐요. 좀 더 구체적으로 예를 든다면 내가 어, 어떤 삶, 어떤 대상, 누군가에 대해서, 아니 내가 내 아내에 대해서 그냥 아무렇지 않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밖에 나가서 누구하고 얘기하다가 자기 아내가 이렇다 이렇다 하면서 아, 그럴 줄 몰랐는데 아내가 이렇게 딴맘 먹고 있더라고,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면서 나한테 말하는 거야. 너도 조심해. 그 집에 와서 아내를 쳐다보는데 아내가 하는 행동이 조금 다르게 보이기 시작한 거야. 어? 내가 낮에 들었던 그 말이 진짠가? 뭐예요? 내 안에 벌써 싹 다르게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죠. 전에는 아무렇지도 않았던 게 다르게 보이기 시작하면 그건 내 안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고 편안했고 자유했는데 어느 순간에 그 말씀이 약간 내 마음에 걸리고 어? 하고 다르게 보이기 시작하고 다르게 느끼기 시작하는 것은 내 마음이 있어야 할 곳에 있지 않고 살짝 옮겨졌다는 거죠. 그때 조심해야 될 것은 함부로 말하거나 함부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와서 내 마음을 먼저 정리를 해야 돼요. 사람이 다르게 보일 때, 말씀이 다르게 들릴 때, 내가 하는 이 일이 틀렸는가라는 생각이 들 때, 물론 그 일에 어, 잘하고 잘못한 것이 있겠죠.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하나님을 향해서 늘 해오던 일, 늘 예배해오고 말씀 보고 기도해오던 그 일들이 갑자기 싫어지고 어, 또 다른 생각으로 들어올 때면 멈춰서서 말로 표현하기 전에, 행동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부터 가다듬고 정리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하나님이에요. 유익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그 말씀에게서 내가 떠나면은 내가 안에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꼭 먼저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점검하고 제자리를 찾은 다음에 봐야 멈추고 끊어지고 뒤집어지고 하는, 우리가 방금 읽었던 그렇게 했더라면 갖지 않았을 걸, 갖지 않았을 걸, 끊어지지 않았을 걸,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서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최악의 경우 바벨론의 포로처럼 사로잡혀가고 저 땅 끝까지 쫓겨났다 할지라도 생각나게 하시거든, 아차 싶거든, 아, 내가 잘못했나? 이 느낌이 들어오거든, 바로 그때가 하나님을 찾을 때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 말씀 속에서도 그러죠. 이제는 너희들이 바벨론에서 나와서, 갈대아 사람에게서 나와서 내가 너희에게 베푼 이 구원을 모든 사람들에게 땅 끝까지 선포하고 알려라. 그 말은 우리는 이렇게 적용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생각나게 하실 때, 하나님이 깨닫게 하실 때, 그때가 하나님을 찾을 때요, 회개할 때요, 돌아설 때요, 하나님께 다시금 나 올 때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것마저 놓쳐버린다면 영영 기회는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혜를 얻으십시오. 두 가지 지혜입니다. 하나는 이미 미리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는 하나님을 깨닫고 말씀이 주어졌을 때 그 말씀 안에 사는 자유함을 누리면서 살아야 됩니다. 두 번째, 혹시라도 실수하고 또 범죄하고 좌절하고 하나님의 징계 아래 놓여 있다가 깨닫게 되거든. 아, 그게 그건가? 라고 생각되어지거든. 그때가 바로 돌아올 때요. 그때가 회개할 때요. 제자리를 찾을 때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만 꼭 붙잡고 있다면 우리의 삶을 훨씬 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로 유지하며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옆에 계시기를 바라고 하나님 뒤에 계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앞섬으로 길을 잃지 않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두 가지를 생각하며 오늘 하루를 살겠습니다. 말씀 안에 있는 자유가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지 생각하게 하시고 인정하게 하시고 말씀에 순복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 말씀을 떠나서 내가 끊어지고 뒤집어지고 어려움 가운데 놓여 있다 할지라도 깨닫는 순간 즉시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와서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좀 더 민감한 상태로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